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총 texture pack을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texture pack은 진짜 진짜 다양합니다. 이 texture pack은 이 생성 보이시죠? 이거 스켈레톤 생성인데 모습이 달라요. 봐요, 여기. 아, 좀비가 나타났네. 봐요, 여기 이걸 딱 소환하면 이 좀민이 나옵니다. 근데 때리면 스켈레톤 소리가 나는데 일단은 나가야죠. 아, 렉이 너무 걸려서. 그리고 여기에 총도 나왔습니다. 왜 여기 뭐가 있어? 자, 여기 총을 이렇게 해주시면 진짜 총소리가 납니다. 여기서 하늘까지 날아가고 주민한테 뭐 이렇게 공격했다. 공격할 수 있습니다. 이거 활인데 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죽어라! 어! 그리고 좀비도 눈이 빨개졌습니다. 방금 봤죠? 그리고 이 좀비에 이상한 게 나옵니다. 그리고 있잖아요. 여기에 허스크가 있습니다. 허스크가 있는데 이게 허스크잖아요. 허스크도 이상합니다. 허스크 보통 미라 같잖아요. 미라? 뭔가 주민 좀비 같다. 이거 잘 버텨요, 얘. 엄청 잘 버티죠? 엄청 잘 버티죠? 얘 엄청 잘 버텨요. 엄청 잘 버팁니다, 얘. 어이, 좀비야! 녀석.
너의 총 먹어? 총 먹고 기절했다. 그리고 뭔가 다 달라졌다. 그 좀비 피그맨이 이상합니다. 뭐 보세요. 야, 얘 너무 이상하다. 아니, 얘 사람이다. 사람이다. 이거 뭔가 얘 사람이다. 똥꼬를 치해버릴게. 너 그 무기 내놔. 아니다, 너 사람인지 확실히 봐야겠다. 죽었나? 아. 얘는 얼마나 잘 버티는지 봅시다. 아, 얘 맞다. 얘 용암에. 너 거기서 용암? 이 녀석아. 죽었다. 와, 얘도 좀 잘 버티기는 아닌데. 아니고. 아, Wither skeleton도 이상합니다. Wither skeleton은 보통 뱀파이어 같다. 뱀파이어 같죠? 뱀파이어는 사람을 공격해야 되는데 공격하지 않습니다. 얜 뼈다귀입니다. 얜 밖에 불 안 타요. 아, 왜 나 이렇게. 이 녀석 어디 도망치려고? 이 녀석. 이 녀석아. 얘는 얼마나 잘 버티는지 보자. 에이, 별로 안 버티네. 진짜 이상함. 이번에 또, 맞다. 이 검도, 다이아몬드 검이, 진짜, 다이아몬드 검이 texture pack이 달라졌죠? 응, texture pack이 달라졌다니까. 대박. 이 맵, 잘 깔았, 아니, 도망 속도가 완전 느리네. 야, 넌 너도 달릴 수 있거든. 어디 갔어? 아, 왜 밑으로 내려가냐고. 아, 짜증나네. 짜증날 때 짜장면 먹어야지. 너도 이것 좀 맞아볼래? 니 용아, 잘 됐어. 나 잘 죽어. 너 자살했어.
너 이것 좀 맞아보겠니? 그렇지, 너도 자살했구나. 이 바보, 바보 좀비야. 이 바보 좀비야. 야, 근데 두 마리 있었어, 왜? 너도 밀치기 해줄까? 이 녀석, 이 녀석. 얘도 좀 잘 버틴다. 이 좀비, 뚱뚱한 좀비는 언제 나올 거야? 뚱뚱한 좀비는 언제 나올 거야? 그리고 여기 엔더맨이 슬렌더맨. 얘 이거 슬렌더맨 같아요. 이거 보세요, 슬렌더맨. 슬렌더맨이라니까. 슬렌더맨. 딱 봐도 슬렌더맨입니다. 슬렌더맨 너 자살 좀. 슬렌더맨이 불이 탔다. 스켈레톤아. 사람이 죽었다! 사람이 죽었다. 슬렌더맨. 아, 나의 친정한 알갱이를 받아. 근데 이건 터지지는 않아요. 터지면 더 놀랍죠? 엄청 놀랍겠죠? 너는 피할 거잖아. 야, 저 쓰레기 좀비가 있다. 너 비켜. 이 쓰레기 좀비. 저 녀석. 야, 또 뭐가 있지? 아, 이름을 바꿔야겠네. 딴딴딴딴딴딴딴 딴딴. 야생동물도 이상합니다. 와, 야생동물 진짜 멋지다. 와, 아니 악마다, 악마. 뭐 이렇게도 있어요. 이거 와, 진짜 이거 쩐다. 누가 이렇게. 늑대도 뭔가 이상하던데. 늑대는 색깔만 똑같이 모습은 이상해요. 어? 어? 어떻게 된 거지? 원래 이렇게 있었나? 그리고 박쥐가 나비입니다. 야, 박쥐 나비다! 나비야 나비야 이리저리 가서 죽어라. 제발 나의 부탁이니 멀리 없어지면 좋겠구나. 그리고 또 색깔 오징 도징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지금 생선도 texture pack이 달라졌고 칼하고 무기 같은 게 texture pack이 달라졌어요. 이 여러가지 texture pack이 있어. 좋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신 분들은 저의 추천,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카메라 시각을 보여줘야 되겠죠. 근데 이상하게 날았는데 여기서 하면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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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 구독해주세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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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자, 구독해주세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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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구독 눌러. 구독, 구독.